아, 오늘은 굴, 요거 굴, 요거, 요거 굴, 굴을 줬습니다. 굴. 굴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 김장김치의 어, 후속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후속탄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 그 산물. 김장김치의 산물. 요거 이제, 아, 죄송해요. 지금 배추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것만 줬어. <laughs> 먹으래. 그냥 이거하고 그냥 이걸로 먹으래. 그래서 그냥 이 양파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아, 이게 굴을 먼저 넣어야 되나? 한번 양파로, 양파 좀 매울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봐야죠. 이제 굴을 일단 하나 넣고 밥을 넣을게요. 밥을 넣고 여기에, 아, 이미 작네. 김치속을 조금 얹습니다. 얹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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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콤한데 딱이야, 딱. 어, 매워. 맵네요. 어, 이건 더 맵겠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 이거 오늘 <laughs> 방송 찍다가 울겠는데? 아, 이거 아버지 영상 이후로 오늘 방송 찍다가 왠지 울 것 같습니다. 꽤 맵네요. 양파가 고추만큼은 아닌데 뭐랄까 이 뒤에 올라오는 매움이 있거든요. 음, 밥을 좀 먹을게요. 매워, 매워, 매워. 매워, 온다, 온다. 아니, 그냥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 김, 김. 아유, 이거, 이거 먹다 남은 거. 이거를 맛벌인데, 아, 매워. 아, 이거 눈물 나겠는데, 진짜? 아, 매운데요? 저거 다 먹으면, 아, 저는 이제 야근을 하고 지금 온 거예요. 옆에 지금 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아침에 아침. 근데 아침이, 아우, 어, 매운데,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뭔가 좀 대책을 마련해야겠는데? 김을 하나 더 가져왔어요. 김. 김 하나 뜯을게요. 이거, 아, 이거 없이는 일단 뭐 우는 거는 형님들 앞에서 울어드릴 수 있어요. 근데 속이 지금 <laughs> 속이 굉장히 힘든데? 속이 막 뭐라 그러죠? 아, 양파가 힘드네요. 일단은 김 하나만 먹고, 예. 다시 작은 거 하나 먹을게요. 작은 거. 작은 거. 이거는 이거는 굴에다가 속만 먹어볼게요. 속만. 작으니까. 아, 근데 엄청 맵네. 음. 맛은 있어요. 그리고 식감이 굉장히 좋아. 식감이. 음, 양파. 건강하긴 할 거야. 아, 정말 힘드네요. 어우, <laughs> 냄새가, 어우, 양파. 자, 다시 큰 거 갑니다. 큰 거. 제대로 다시. 아, 이거 양파, 이거 오늘 현명한 선택인가. 김장김치 후에, 어? 이거 좀 큰데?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네, 김장김치 후에 아주 굴이 왔는데 먹어볼게요. 음, 빨리 아프기 전에 김을 먹어야 돼, 김. 아우, 이거 봐. 속이 아파, 아파. 이거 알죠? 찬물 먹으면 어디가 아프죠? 이거 머리. 막, 아, 아프잖아. 근데 양파를 먹으니까 속이 좀 아파요. 약간 뭔 얘기다 말았지? 아, 양파 때문에 정신을 잃었어. 아, 야근을 하면 저는 이제 이 아침 이 시간에 퇴근을 합니다. 퇴근을 하면 집에 아무도 없죠. 내가 이제 유튜브 하기에 아주 최적의 공간이지. 최적의 시간인가? 음. 음. 그렇고. 요거, 요거. 가장 큰 거. <laughs> 가장 큰 거. 굴 다 넣어. <laughs> 굴 없어, 이제. 굴 내려. 밥 넣고. 끝판왕이죠, 끝판왕. 어, 넣고. 김치 얹고. 맛은 엄청 있을 것 같은데 속은 엄청 아프겠죠? 먹어볼게요. 심지어 이건 다 물어줘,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 물어줘. 엄청 크거든요. 음, 식감이. 나머지 밥은 김으로 좀 마무리할게요. 음, 음. 김? 이것도 이것만 넣고 굴은 없지만 김을 넣어서 먹어도 되나? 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야간 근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요. 회사에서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집에 와서 혼자 있는 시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거를 좀 잘 못하신다 그러면은 이 일은 못합니다. 예. 옆에서 또 그만, 많이 그만두더라고. 못해 못해. 양파를 다 먹었더니 좀 정상적인 식사가 됐어요. 음, 어. 좋네, 좋아. 아주 좋아. 김도 다 먹었어. 음, 없어, 없어. 음. 이거는 또 먹어야 되니까. 물을 주세요. 가득. 그만. 아, 물이 왔어요. 한 잔만 먹으라고 하니까 한 잔을 먹어야 뭐 몸에 좋다고? 이 물을 가득 먹으면 음, 굴이 이 물에 떠다니겠죠? 그러면은 바다로 다시 돌아가는 거네, 굴이. 아우, 심지어 콧물이 났어. <laughs> 어, 진짜. 어, 대박. <laughs> 죄송합니다. 이 콧물은 양파 때문에 난 거야? 물 때문에 난 거야? <laughs> 진짜 오늘 별거 다 하네. 아, 저기 죄송합니다. 이, 이런 모습. 어. 마무리 멘트. 마무리 멘트 하나 해야 되는데 오늘 굴을 먹었죠? 아, 이거 다 마시고 마무리 멘트 할게요. 김장김치와 굴을 주신 장모님 이타다키마스. 맞나? 오늘은 빵입니다, 빵. 근데 이제 빵이 종류가 있죠. 요거 이제 호밀빵, 요거 식빵, 요거 한번 비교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우리가 흔히 먹는 식빵, 일단 그냥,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예. 음. 음. 확실히 우리가 흔히 먹던 식당, 식빵이 맛은 있습니다. 이거 호밀빵. 음. 이거보다는 좀 떨어져. 버터. 버터 그냥 막 <laughs> 이거 뭐 보여드려야 되나? 네, 버터를 한번 얹어서 한번 또 먹어볼게요. 여기다가 한번 어이구, 얹고 버터, 버터로도 한번 먹어야죠.
버터. 버터를 가득 얹을게요. 가득. 가득 얹어라. 아침에는 버터죠. 뭐 그렇다고 이, 지금이 꼭 아침이라는 건 아닙니다. 예. 저한테는 아침인데 좀 이따 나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형님들한테는 아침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야 도대체. <laughs> 자, 이것도 식빵 먼저. 이제 버터를 얹었어요. 버터 얹은 거 식빵. 음, 커피 한번 먹고. 음, 부드럽죠, 버터를 넣으면. 이거 조금 얇게요, 식빵. 식빵은 확실히 익숙한 맛. 근데 식빵이 맛있어. 근데 우리는 호밀빵을 먹어야 된대요. 우리는 이라 함은 음, 저와 이제 형님처럼 조금 연식이 되신 분들. 자, 다음으로 호밀빵 한번. 버터 호밀빵. 음, 다 먹을까? 음, 호밀빵 좀, 뭘 좀 먹어야 돼. 퍽퍽해요. 음. 음. 근데 굉장히 식감이 있습니다. 식감. 음. 뭐 한번 먹을까? 빵을 먹으면 여기 목이 막히더라고요. 음. 아침 식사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비교도 비교인데, 음. 자, 이제는 <clears throat> 놓고 이제 이제 자극적인 거, 땅콩 크림, 땅콩 잼이죠. <laughs> 어, 죄송합니다. 말을 그냥 막, 죄송해요. 말을 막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냥 생각하면 막 나와 말이. 예. 제가 유튜브를 하나 시작하면서 많이 느껴요. 이거. 아, 색깔은 좀 그렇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살 안 찐다고 자꾸 누가 그래가지고. 진짜 안 찌나? <laughs> 자, 여기에 반. 딱 반. 이것도 많이 넣으면은 많이 넣는 쪽이 더 맛있을 수도 있거든요. 딱 반반. 그리고 발라볼게요. 바른다. 이렇게, 이렇게 발랐죠. 이것도 이렇게 바른다. 딱 발라놨어요. 먹어볼게요, 이제. 이거부터 이것도. 음, 음, 커피랑. 음, 좀 안 맞네. 음. 이거에 전 이것만 먹거든요. 제가 이거에 익숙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식감이 있다 그랬잖아요. 사각사각. 음, 얇잖아. 그럼 이것만 먹으시던 분들은 잘 못 느낄 것 같아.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걸 아니까. 음. 그냥 두께 차이가 있어요. 음, 제가, 음, 가까이 할까? 제가 괜히 식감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음, 이건 소리는 이것도 잘 들릴 겁니다. 과일 하나 할까요? 음, 이거 좀 색깔? 음. 호밀빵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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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감이 굉장히 좋은데 땅콩잼이 눌려 있잖아요. 음. 맛있어. 제 맘대로지만 오늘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어. 뭐가? 그러니까 맛있네. 음, 맛있어. 아침이에요, 이게. 원래는 한 두 개 정도 먹는데 좀 더 많이 먹었네요. 몇 개만 먹을게요. 뭐 이런 거? 딸기? 올해 딸기 드셨어요?
얼마 전에 막내랑 그 샌드위치 만든다고 딸기 샌드위치에. 음, 근데 찍어야 되잖아. 막 찍는데 막 집었잖아요. 이제 뭐 게스트로 모셨으니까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일단 카메라가 돌면은 뭐라 할 수도 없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마트에서 제일 비싼 딸기 집었더라고. 키위만 먹고 마무리 멘트. 식빵 그냥 먹으면 익숙한 맛 맛있다. 호밀빵 식감이 좋다. 그래서 땅콩잼을 바르면 최고. 가보겠습니다.
Good morning. <laughs> 식사하시죠. 이게 이제 이거 <laughs> 어허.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근데 이거는 손으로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찐김치래요, 찐김치. 음. 보통 제가 사과 먹거나 계란 먹거나 하잖아요. 오늘 짝꿍이 엄청나게 일찍 일어났는데 <laughs> 저한테 벌을 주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맛있네요. 맛있어요. 김치를 먹고 다른 반찬을 먹으라는데 밥을 다 먹을 것 같아. 음, 맛있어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 영상을 주변에서 조금씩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근데 당부 말씀 하나 드릴게요. 당부 말씀. 너 이 새끼 영상 안 본다 이제. <laughs> 막 이- 제가 학교 다닐 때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별명. 뻥쟁이 있어요. 뻥쟁이. 어, 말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내가 의도하지 않고 가끔씩 내가 이제 좀 과장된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죠. 친구들이나 주변에서 저한테 많이 한 얘기예요. 나는 팩트를 얘기한다고 생각하는데 친구들은 아니면 뭐 주변에서는 아 그거 아닌데 과장인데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제 영상을 보다가 제가 막 뭐라 했다. 너무 많이 믿지는 마세요. <laughs> 특히 남 얘기하는 거. 예. 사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 그러더라고요. 혹시 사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남편분을 많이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예를 들면 뭐냐면은 내가 아, 이런 사람은 불륜을 의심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뭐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그 세 가지에 본인 남편이 들어간다고 해서 없애야지, 이 자식 안 되겠어. 추적해야지. 탐정 붙여. 불륜 탐정이 요새 그렇게 유행한다면서요? 얼마면 된다? 삼십만 원. 쫓아가서 잡아주는 게 아니고 증거를 잡아온답니다. 증거. 이런 얘기를 다 믿지 말라고. 내가 거짓말하는 건 아니고 나도 그냥 인터넷이나 여기저기서 본 정보예요. 다 먹었어요. 항상 정량을 먹을게요. 물 한 잔 먹으면서 마무리 멘트 할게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어, 제 영상과 유튜브 영상 그리고 뭐 드라마 이런 거 있잖아요. 현실에 있을 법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마십시오. 집안에 큰 탈이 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가보겠습니다.